창세기 29장 요약. 창세기 29장은 야곱이 라반의 집에 도착해 두 딸 라헬과 레아를 만나고 결혼하게 되는 과정을 다룹니다. 야곱의 결혼과 가족 형성의 시작이 되는 중요한 장입니다. 야곱은 긴 여정 끝에 하란에 도착하여 우물가에서 라헬을 처음 만납니다. 라헬은 외삼촌 라반의 딸이며 양을 치는 목자입니다. 야곱은 자신이 리브가의 아들이라고 밝히고 라반의 집으로 인도됩니다. 라반은 야곱을 환영하고 한 달 동안 함께 지냅니다. 라반은 야곱에게 품삯을 정하라고 제안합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였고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 7년간 무보수로 일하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는 라헬을 위해 7년이 며칠같이 여겨졌다고 말할 만큼 그녀를 사랑합니다. 7년 후 야곱은 라헬과의 결혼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라반은 큰딸 레아를 신부로 속여서 결혼시킵니다. 밤이라 얼굴을 확인할 수 없었기 때문. 아침에야 야곱은 자신이 레아와 결혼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야곱이 항의하자 라반은 우리 풍습상 작은 딸을 먼저 줄 수 없다고 변명합니다. 라반은 라헬을 주되 그 대가로 또 7년간 일할 것을 요구합니다. 결국 야곱은 일주일 후 라헬과도 결혼하고 라반의 집에서 총 14년을 봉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녀의 태를 여시지만 라헬은 아이를 갖지 못합니다. 레아는 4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르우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을 보셨다. 시므온 여호와께서 들으셨다. 레위 이제 남편이 나와 연합할 것이다. 유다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창세기 29장 교훈적 메시지. 야곱도 속임을 당한다. 자신이 형 에서를 속였듯 장인 라반에게 속음. 하나님은 외로운 자를 돌보신다. 사랑받지 못한 레아에게 자녀를 주심. 유다의 출생은 중요한 전환점. 유다 지파에서 훗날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가 나옵니다.